마두 씨, 아까 유진 씨 표정이 많이 안 좋던데요.
네. 저는 친하게 생각해서 한 말인데 유진 씨가 화를 내서 깜짝 놀랐어요.
농담이지만 상대방이 불쾌감이나 수치심을 느끼면 성희롱이 될 수 있어요.
그래요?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다른 사람이 오해할 수 있는 농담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성적 농담은 아주 예민한 문제거든요.
네. 앞으로는 조심할게요.
일. 국밥, 약국, 국수. 이. 박도, 부엌도, 낚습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성인지 감수성을 가지고 행동해야 됩니다. 성인지 감수성이란 양성평등과 성별 차이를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성차별적 언어나 행동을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성인지 감수성은 직장 내 성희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불쾌감을 느끼면 불쾌한 감정을 분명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성희롱이나 성추행을 당했을 때는 증거를 확보하고 신고해야 됩니다. 신경 좀 써주세요.
포장 박스가 비 안 맞게 신경 좀 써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 번. 다음을 듣고 물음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일 번.
마두 씨가 무슨 농담을 했어요?
일. 농담이 심했어요. 이. 성적인 농담을 했어요. 삼. 마두 씨가 농담을 했어요.